이곳은 런던 북쪽에 있는 리틀 미센든이라는 마을입니다. 1962년 11월 20세기 최고의 아동문학 작가 로알드 달은 이곳에서 캔터베리 대성당으로 급히 차를 몰기 시작합니다. 어린 시절부터 알고 지냈던 목회자가 캔터베리 대주교로 있었기 때문인데요. 그렇지만 절박하고 간절히 캔터베리를 찾았던 작가는 그날 이후 다른 사람이 되어 있었습니다. 캔터베리에서 어떤 일이 있었을까요? 그로부터 8년이 지납니다. 로알드 달은 어린 딸 오펠리아와 루시와 함께 이곳 리틀 미센든을 다시 찾습니다. 두 딸은 손에 꽃을 들고 있었고요. 이들은 리틀 미센든에 잠든 언니 올리비아를 만나러 이곳에 왔습니다. 막내딸 루시가 로알드 달에게 묻습니다. 아빠, 하나님은 왜 우리 언니를 데려갔을까요? 막내딸의 물음에 아빠는 글쎄 라고 대답한 후 8년 전 기억을 떠올립니다. 그리고 막내 루시에게 이렇게 대답합니다. 과연 하나님이 있을까? 8년 전 캔터베리에서 그에게 어떤 일이 있었을까요? 로알드 달은 누구보다도 제가 좋아하는 작가입니다. 왜냐하면 그는 어린아이들에게 책을 통해 꿈을 꾸게 하고 이야기를 통해서 현실의 장벽을 넘을 수 있게 했던 작가였습니다. 제가 교회교육 콘텐츠를 만드는 목표도 자극적이거나 시각적인 것이 아니라 책과 예술을 기반으로 하는 이유도 로알드 달에게 적지 않은 영향을 받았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로알드 달은 아이들에게 컴퓨터 게임보다 그의 책을 훨씬 더 좋아하게 만들었으니까요. 그의 대표적인 책 찰리와 초콜릿 공장은 영미권에서는 교과서보다 더 많이 읽히는 필독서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 책이 영화로 만들어지면서 로알드 달은 우리에게 더 유명해졌습니다. 로알드 달은 상상력이 뛰어난 작가이긴 하지만 허구로부터 이야기를 창조하기보다 그의 이야기는 어린 시절의 경험을 바탕으로 만들어졌습니다. 찰리와 초콜릿 공장도 그렇고요. 인기 뮤지컬인 마틸다 같은 작품들도 어린 시절의 기억을 바탕으로 합니다. 1962년 캔터베리에서 로알드 달은 무엇을 경험을 했을까요? 리틀 미센든과 아주 가까운 거리에 그레이트 미센든에 있는 집시 하우스는 로알드 달이 1954년부터 거주하면서 작품을 썼던 집입니다.
그레이트 미센든에는 로알드 달 박물관과 그가 잠든 무덤도 있습니다. 1954년에 그의 첫 딸 올리비아가 태어난 해이기도 합니다. 첫 딸 올리비아, 자신의 문학세계, 사랑하는 가족, 이 집시하우스에서 로알드 달은 얼마나 행복한 시간을 가졌을까요? 그렇지만 올리비아가 8살이 되었을 때 안타깝게도 세상을 떠나고 맙니다. 그게 1962년 11월입니다. 올리비아를 리틀 미센든 예배당 앞에 무덤에서 작별한 이후 로알드 달은 슬픔을 주체할 수 없어서 그렇게 캔터베리 대주교를 만나러 차를 몰았던 겁니다. 그 목사에게 로알드 달은 이렇게 묻습니다. 목사님, 올리비아가 보고 싶어서 견딜 수가 없습니다. 올리비아가 우리 가족들이랑 떨어져 있으니 외롭지 않을까요? 그래도 올리비아가 유아 세례를 받았으니 지금 천국에 있겠죠? 그렇지만 혼자 천국에 있으니 아마 로울리는 올리비아 옆에 함께 있지 않을까요? 참고로 로울리는 올리비아가 살아있을 때 늘 함께 있었던 강아지였습니다. 딸을 사무치게 그리워했던 아빠가 캔터베리 대주교에게 이렇게 물었습니다. 그때 대주교는 이렇게 대답을 합니다. 개가 어떻게 천국에 있습니까? 절대 그럴 수 없어요. 로알드 달은 캔터베리를 떠났고 더 이상 그를 만나지 않았습니다. 8년이 지나고 올리비아의 무덤에서 로알드 달은 막내딸 루시에게 그렇게 대답을 했던 겁니다. 로알드 달의 어린 시절에 그 캔터베리 대주교는 그의 학교 교장 선생님으로 있었습니다. 어린 시절에 그가 기억하던 교장 선생님은 어땠을까요? 로알드 달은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선생님들의 체벌은 나에게 육체적인 영향을 끼쳤다. 나는 아직까지도 딱딱한 벤치나 의자에 좀 오래 앉아있다 싶을 때마다 55년 전 선생님들의 회초리가 내 엉덩이에 만들어 놓았던 줄무늬를 따라서 맥박이 뛰는 것을 느끼곤 한다. 교장 선생님은 회초리를 꺼내들 때마다 살짝 때리는 정도로 끝내는 법이 없었다. 교장 선생님은 회초리로 아이를 한 대 때리면 담배를 꺼내 파이프를 물면서 아이에게 죄와 잘못된 행동에 대해 연설을 시작했다. 그리고 무지막지한 매질이 엉덩이에 가해졌다. 그는 회초리를 휘두르는 순간에도 연설을 계속 늘어놓았다. 매질이 끝나면 아이에게 깨끗한 수건과 세숫대야가 제공되었다. 바지를 올리기 전에 피를 닦아야 했기 때문이다. 내가 그를 생각할 때마다 당혹스러움이 사라지지 않는다. 그는 당시 교장이자 한 사람의 평범한 성직자였다. 나는 학교에서 예배를 드릴 때마다 불빛 속에 앉아서 거룩한 주님의 어린 양, 자비, 용서, 그리고 여러 가지에 대한 그의 설교를 들었다.
그때 내 어린 마음은 무척이나 혼란스러웠다. 바로 전날 밤에 그 설교자가 규칙을 어긴 자그마한 소년을 때렸을 때는 자비나 용서 따위를 전혀 보여주지 않았기 때문이다. 나는 스스로에게 묻곤 했다. 그렇다면 그는 과연 무엇에 대해서 떠들었단 말인가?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들은 결국 말과 행동을 달리한다는 것인가? 나는 그 매질하는 성직자가 나중에 캔터베리의 대주교가 될 것이라고 누군가 내게 말했다면 나는 목에 칼이 들어와도 그 말을 믿지 않았을 것이다. 내가 기독교에 대해서 심지어 하나님에 대해서까지 회의를 품게 된 것은 아마도 그런 일을 겪었기 때문이 아닌가 싶다. 나는 스스로에게 거듭 말하곤 했다. 만약 그 사람이 하나님이 선택해서 이 세상에 보낸 세일즈맨 중에 하나라면 하나님의 사업에는 무언가 커다란 결함이 있는 것이 틀림없다고 말이다. 로알드 달의 기록을 읽으면서 여러 가지 생각 때문에 참 마음이 힘듭니다. 이 세상에 많은 사람들이 교회에 등을 돌리고 있습니다. 그 중에 적지 않은 사람들은 로알드 달과 참 비슷한 경험을 했기 때문일 겁니다. 나아가 우리 자신 때문에 누군가가 로알드 달의 기억을 갖게 되는 것은 아닌지 우리는 우리의 자화상에 대해서 생각을 해봅니다. 누군가의 책 속에 우리의 자화상은 어떻게 기억되고 기록될까요? 까라바조는 그림 속에 자신의 얼굴을 넣었던 작가입니다. 그는 감정과 기억을 자화상 속에 반영을 했습니다. 예수님께서 겟세마네에서 잡히시던 순간 가룟 유다는 예수님에게 키스를 합니다. 로마 병사들에게 누구를 체포해야 하는지 지시하기 위해서였습니다. 그 뒤에 누구보다도 예수님을 사랑한다고 말했던 제자는 저렇게 도망가고 있습니다. 그 상황에 램프를 들고 지켜보던 인물이 카라바조 자신입니다. 이 순간에 그는 이렇게 질문을 던지는 것 같습니다. 기독교에 문제가 있다면 그것은 무기력해 보이는 예수님 때문일까요? 아니면 위기의 순간에 도망치거나 정체성을 바꾸는 사람들 때문일까요? 까라바조의 이 고민은 지금도 유효한 질문일 겁니다. 사실주의를 표방하기 위해서 그림을 그릴 때 까라바조는 언제나 모델을 사용했습니다. 가룟 유다의 역할을 맡은 이 모델은 빈민들 중에 한 명을 그가 직접 선택해서 세운 겁니다. 이 모델이 바로 이 그림에 등장합니다. 의심하는 도마의 그림 속에 예수님의 상처 속에 손가락을 넣는 바로 이 인물입니다. 까라바조는 이렇게 같은 모델을 다른 그림에 등장시킵니다. 천재 화가였고 사실주의를 표방하면서 그의 그림이 수많은 사람들에게 공개된다는 것을 모를 리가 없었던 화가는 왜 같은 인물을 이렇게 다른 그림 속에 등장시킨 걸까요? 그림을 완성한 시기도 비슷한데 말이죠.
카라바조가 우리에게 주는 의미는 명확해집니다. 우리는 마음속에 신앙을 갖고 있지만 환경과 상황 앞에서 우리의 신앙은 자취를 감추고 우리의 정체성은 순식간에 사라져버리고 마는 그런 사람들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은 언제나 우리의 손을 붙잡고 자신의 살아계신 증거를 우리에게 이렇게 보여주시는 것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어쩌면 캔터베리를 다녀온 이후에 사람에게 실망해서 냉담해져 있을 때조차 예수님은 우리의 손목을 이렇게 잡고 하나님 나라가 우리와 함께한다는 증거를 보여주시기 때문입니다. 로알드 달을 생각한다면 참 마음이 아픕니다. 이 세상에 얼마나 많은 로알드 달 같은 사람들이 있을까요? 때로는 딸 올리비아를 생각하고 캔터베리 주교를 생각하면 하나님이 과연 살아계실까라고 원망을 하지만 그의 작품 찰리와 초콜릿 공장 속에는 너무도 선명한 하나님의 나라를 상상력으로 우리에게 보여주기 때문입니다. 만일 캔터베리 대주교가 딸을 잃었던 아버지에게 이 그림처럼 그의 손을 잡아주었더라면 아마 로알드 달은 C.S. 루이스를 능가하는 그런 작가가 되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찰리와 초콜릿 공장은 로알드 달이 어린 시절에 학교에서 집으로 오가면서 구멍가게에서 먹었던 초콜릿을 떠올리면서 썼던 책입니다. 윌리 원카라는 사람은 초콜릿 공장의 사장입니다. 전 세계에서 가장 유명한 초콜릿을 만드는 사람인데요. 그는 초콜릿 공장을 공짜로 구경시켜주기 위해서 초콜릿 속에 5장의 초대권을 넣습니다. 전 세계의 아이들은 초콜릿 공장을 방문하고 싶어서 엄청나게 초콜릿을 사들이기 시작합니다. 초대권을 받은 당첨자들이 생길 때마다 언론에서 보도될 만큼 전 세계의 큰 관심사였습니다. 그렇지만 생일 선물로 겨우 초콜릿을 선물 받았던 가난한 소년 찰리에게 당첨될 확률은 제로에 가깝습니다. 초콜릿을 싹쓸이하다 싶을 정도로 부유한 아이들 4명이 당첨이 되었고요. 기적 같은 일이 찰리에게도 생긴 겁니다. 그렇게 5명이 초콜릿 공장을 방문하는 초대권을 가지게 됩니다. 그토록 기다리던 초콜릿 공장을 방문하게 됩니다. 그렇지만 나머지 4명의 어린이들은 탐욕과 욕심 때문에 공장 속에서 뜻하지 않은 일들을 경험합니다. 그러나 마지막까지 정상적으로 관람을 마쳤던 한 사람, 바로 찰리밖에 없습니다. 그때 공장의 사장 윌리 원카는 이렇게 말을 하죠. 찰리, 나는 이 공장을 전부 너에게 선물하기로 마음먹었단다. 공장을 스스로 꾸려나갈 만한 나이가 되면 이 공장은 몽땅 네 차지가 되는 거야.
그 말에 찰리의 할아버지는 왜 하필이면 어린 찰리에게 주려는 건지 묻습니다. 윌리 원카는 이렇게 대답을 합니다. 저는 이제 나이를 먹을 만큼 먹었습니다. 할아버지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나이가 많습니다. 사람이 영원히 살 수는 없는 거 아닙니까? 저는 자식도 없고 가까운 친척도 없습니다. 그러니 제가 앞으로 더 나이를 먹어 더 이상 공장을 꾸려나갈 수 없게 되면 누가 이 공장을 꾸려나가겠습니까? 누군가는 해야 할 텐데 말이죠. 제 말씀을 들어보세요. 저 대신 이 공장을 떠맡으려는 약아 빠진 사람들은 수천 명도 넘을 겁니다. 하지만 전 그런 사람들을 원치 않습니다. 어른들은 제 말을 들으려고 하지 않겠죠? 제가 해오던 방식이 아니라 자기 방식을 고집할 거예요. 그래서 저는 아이들을 찾아내야 했습니다. 마음씨 착하고 생각도 깊은 어린아이가 필요했습니다. 제가 살아있는 동안 초콜릿을 만들어내는 모든 귀중한 비법을 알려줄 만한 그런 아이 말이죠. 모든 사람들이 부러워하는 초콜릿 공장 주인이 마을 변두리의 가난한 판잣집에서 힘겹게 살아가는 찰리에게 초콜릿 공장을 초대해서 공장을 상속한다는 이야기, 어디서 많이 들어보셨죠? 과연 작가는 상상 속에서만 지어낸 이야기는 아닐 겁니다. 이미 이 이야기의 플롯은 예수님의 말씀 속에 있으니까요. 오늘 우리는 우리의 자화상에 대해서 생각해 보았습니다. 우리가 마음속에 하나님 나라를 생각하고 우리의 자화상을 고민할 때 하나님은 우리에게 초콜릿 공장을 상속하실 겁니다. 이 판타지 같은 사건이 우리 믿음의 본질이기 때문입니다. 초콜릿 공장을 바라보시면서 찰리가 초콜릿에서 초대장을 기대하는 마음으로 하루하루를 살아가시면 어떨까 생각을 합니다. 오늘 천국의 열쇠를 찾아서 세 번째 시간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시간에는 조지 버나드 쇼의 피그말리온이라는 작품으로 자존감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끝으로 여러분들이 초콜릿 공장의 주인이 되신다면 저에게 고디바 초콜릿 하나만 주시면 좋겠습니다. 고디바 초콜릿 이야기는 바로 위에서 들으실 수 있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여러분들과 조지 버나드 쇼의 작품으로 소통하도록 하겠습니다.